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수상전 문제를 한 문제 준비해 봤는데요. 이 형태는 이제 초중급자분들이 꼭 예, 아셔야 되는 이런 기술입니다. 이게 지금 백이 세 수고요. 흑이 네 수입니다. 게다가 흑이 먼저 두니까 무조건 이건 그냥 잡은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거를 방심하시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실수를 하세요. 흑이 사 대 삼이니까 이제 흑이, 흑이 생각하는 게 뭐냐면 어떻게 하면은 내가 이 백돌을 가장 크게 잡을까, 이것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상황은 아니에요. 일단 여기서 뭐 이런 거를 두실 분들은 안 계시겠지만 뭐 이거는 진짜 막는 순간 난리가 나죠. 뭐 이으면 그냥 백이 두 집 내고요. 반대로 이제 여기서 잡으러 가면은 이거는 이제 흑이 한 수 차이로 잡힌다는, 예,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런 상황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이쪽으로 젖히는 것도 있는데 이거 두면은 이제 백이 맞고요. 뭐 이으면 어차피 사니까 이렇게 단수 치면 따내고 빠지면 젖혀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가 된다? 예, 흑돌이 잡힌다 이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진짜 흑이 아주 잘 두어야 되는데 뭐냐, 뭐냐 이것입니다. 이때는 흑, 급소는 이제 이에이를 치중한다 이것입니다. 백이 막으면은 이렇게 젖히고요. 단수 치면 있고 단수 치면 이어서 요 백돌을 이렇게 잡을 수 있다 이건데요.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백이 어디를 두느냐 이거죠. 백이 어디를 두느냐. 이때는 백이 이렇게 단수 치고, 예, 흑이 이을 때 그냥 가만히 젖혀버립니다. 그럼 흑이 끊어야 되는데 이제 백이 젖히면은 여기 뭐가 되냐? 양자충이 되죠. 여기서 흑이 백을 잡으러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럼 뭐 이거 따내면 이제 뒤로 잡는 것도 아니라 아예 묘기 부리면서 요렇게 흑이 따낼 때 백이 밀고 들어와서요. 귀에서 집도 안 내줍니다. 이건 정말 흑의 입장에서 최악이고요. 이거는 아니고 이제 반대쪽으로 둔 게 좀 더 낫긴 한데 이때도 백이 단수를 칩니다. 흑이 아닐 수가 없죠. 뭐 이런 거 패내는 거는 진짜 너무 억울하잖아요. 이걸 둬야 되는데 그러면 막을, 막을 때 이제 막습니다. 이때 이제 백이 젖히면은 단수 치고 있고 이제 흑이 바깥쪽에서 이렇게 단수 쳐서 백돌 일곱 점을 잡을 수가 있는데 이때는 백이 이렇게 안 두죠. 그냥 백이 살그머니 단수만 쳐도 이 모양은 이제 패가 됩니다. 단수 치면 따내고요. 또 흑이 이렇게 두면은 이때는 젖히는 것이 아니라 요걸 따내고 요렇게 따낼 때 젖히고요. 이으면 단수 쳐가지고 이게 한, 흑이 한 수 차이로 잡히게 됩니다.
그 뭐 흑이 이렇게 패를 그래서 해야 되는 거죠. 또 백은 여기 둬서 패를 하는 것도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패에 졌을 때 부담감을 최대한 줄이겠다. 그러니까 이런 데 막는 건 이제 선수를 안 당하겠다 이거죠. 이렇게 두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흑이 아래쪽을 치중하는 건 이제 패가 된다 이거예요. 위로 두는 건 잡히고, 그래서 A, B, C, D 뭐 여기 두는 게 다 안 되는데, 이때 정답은 의외의 한 수입니다. 흑은 어떻게 두면 이제 백돌을 잡을 수 있느냐 이건데, 여기서는 계속해서 이제 백이 단수를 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대가 두는데 한번 도우자고요. 이렇게 바둑에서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다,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걸 가만히 이제 빠지면은 백이 이걸 젖혀야 되는데요. 수를 줄여야 되니까 그때 가만히 이제 밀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흑이 틀어 막을 때 요렇게 이제 치중하는 수가 굉장히 좋은 거죠. 이으면은 단수 치고요. 단수 치면 따내고, 또 백이 젖히면 이렇게 끊어가지고 요 백돌 다섯 점이 잡히게 됩니다. 근데 이제 백이 이렇게 막았을 때 흑이 치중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정말 큰 화를 불러오게 되는데, 흑의 생각은 그냥 이으면 단수 치겠다 이거죠. 하지만 백은 여기서 차분하게 이 두 집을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패가 나게 되는 거죠. 요거는 이제 실패다 이렇게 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흑이 이걸 뒀을 때, 뒀을 때 아래로 빠졌을 때 백이 둘 수 있는 게 뭐 몇 가지 더 있는데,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있죠. 이렇게 두면은 흑이 치중하고요. 한 점 끊어 잡으면 이제 빠지고, 젖히면은 단수 쳐가지고 이거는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그냥 여기서부터 이제 줄이, 수를 줄이기 시작하면은 요것도 마찬가지로 예, 백다섯 점이 잡히게 된다 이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이제 이 멋진 수상전 문제를 한번 풀어봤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진짜 일 보 전진을 위한, 이 보 전진을 위한 일 보 후퇴를 이렇게 해야 된다. 그러니까 아주 놀라운 문제죠. 요거는 이제 실전에서 실수하기가 정말 쉬운데 흑이 백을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의외로 이게 만만치 않은데요. 예, 오직 이 한 수만이 백돌을 잡을 수 있다 이거죠. 여러분들이 이런 거 모양이 어떤 모양이 몇 수고 어떤 모양이 몇 수다, 이걸 딱 머릿속에 탁탁탁 이런 기본 형태, 요거는 진짜 귀에서 많이 나오는 형태 아닙니까? 요 모양, 요 모양은. 그런 만큼 요런 거는 이렇게 숙지를 해 두시면은 여러분들이 어쨌든 바둑을 두실 때 많은 도움이 되, 되실 겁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더 재미난 사활 문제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